안녕하세요. 주엽동 강선마을 9단지 화성아파트입니다. 화성아파트 거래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의외로 가격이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는 곳이다라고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일산역까지도 그리 멀지 않습니다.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화성아파트가 이곳에 있고요. 주엽역입니다. 그래서 이 주엽역까지 보시게 되면 걸어서 간다고 그래도 한 10분 정도 거리가 되겠고요. 또 여기서 이 공원길 따라서 호수공원까지도 빠르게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단지 앞으로 바로 나오면 광역버스들이 여기 다 있죠. 그래서 이 광역버스 이용하기도 상당히 편리한 위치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강선초등학교를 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광역버스 정류장이 이렇게 나오고요. 전용면적 57.27제곱미터죠. 이건 368세대가 되겠고요. 빅데이터 그래프를 보시면 13년부터 완만하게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7년도, 18년도 정점을 찍고 19년도 들어서면서 가격 하락세가 조금 있었죠. 20년도까지. 그래서 20년도 후반기에 움직이면서 다시 21년도에 상승을 하는 그런 빅데이터 그래프를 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현재 이 19년도 실거래 최고가를 보면 2억 4,900에 됐습니다. 그리고 20년도 실거래 최고가는 3억 2천에 됐고요. 또 21년도 실거래 최고가는 4억 4,900에 거래가 됐습니다. 22년도는 4억 5천에 거래가 됐고요. 21년과 22년도 가격 편차가 거의 없죠. 그래서 23년도에도 3억 3,700에 됐는데 이거는 가격 조정을 상당히 받아서 거래가 낮게 거래가 된 것으로 나타나고요. 22년도는 11개가 총 거래가 됐는데요. 이 중에서 최고가는 4억 5천에 됐고 최저가는 11월 달에 3억 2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11월 달에 거래된 것과 23년도에 거래된 것 거의 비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1억 이상, 1억 정도 이 가격 추정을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 매물은 4억 1천 전후에 나와 있고요. 전세는 2억 정도 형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이 현재 이 매물 4억 천에 나와 있는 것과 거래 금액의 편차가 거의 1억 정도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형성되어 있는 건 이렇지만 거래되는 것은 3억 2천 정도 이렇게 되고 있다라고 보면 되겠죠.
전용면적 69.90제곱미터입니다. 이건 356세대가 되겠고요. 이것도 보시게 되면 19년도, 20년도에 가격 조정을 한번 받았죠. 그러다 21년도에 상승을 하는 모습이고, 여기도 이 매매와 이 전세의 편차가 상당히 크게 벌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가격 조정을 좀 더 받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빅데이터 그래프고요. 19년도 실거래 최고가는 3억 1천에 됐습니다. 그리고 20년도에는 5억까지 거래가 됐고요. 21년도에는 5억 4천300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22년도 실거래 최고가는 5억 8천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22년도에는 총 5개가 거래가 됐고요. 이 중에서 보시게 되면 3월 달에가 5억 8천 최고가로 거래가 됐고요. 4월 달 5억 4천 최저가로 거래가 된 겁니다. 그래서 4월 달 이후로는 거래된 것이 지금 나타나지 않고요. 현재 매물을 보시게 되면 5억 전후에 나와 있고요. 전세 같은 경우는 2억 8천 정도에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용면적 84.93제곱미터입니다. 이거는 136세대입니다. 이거는 세대수가 약간 좀 적지요. 이거는 거래량이 크게 없다 보니까 거의 평형생을 이루고 있다가 21년도에 급상승을 하는 그런 빅데이터 그래프입니다. 19년도 실거래 최고가는 4억 1천에 거래가 됐고요. 20년도에는 5억 9,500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21년도 실거래 최고가는 7억 1,900까지 거래가 됐고요. 22년도에는 6억 8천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가격 조정을 조금 받았죠. 22년도 실거래는 7월 달에 903동 3층이 6억 8천, 이거 하나만 거래가 됐네요. 그리고 현재 매물을 보시게 되면 6억 5천 전후에 나와 있고요. 전세 같은 경우는 3억 8천 정도 형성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조금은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으로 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이렇게 해서 강선마을 9단지 화성 아파트를 둘러봤는데요. 이 아파트도 전반적으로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요즘에 이 전화 문의하시는 분들이 가격이 안 떨어졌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한 현상을 느낄 수밖에 없는 것이 일산 1기 신도시 같은 경우는 과거에 가격이 상승할 때, 즉 21년도죠. 큰 폭으로 상승할 때 다른 지역보다도 거래 가격 상승률이 상당히 낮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 조정 받는 것도 그닥 그렇게 크지 않은 것이고, 그래서 이 내 집을 장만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단지를 잘 눈여겨보시다가 급매물로 나오는 게 있습니다. 최고가 대비 한 1억 5천에서 2억 정도 빠져서 움직이는 매물이 있더라 그러면 그러한 매물은 매입을 하셔도 절대 후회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산 1기 신도시 같은 경우는 중장기적으로 보신다 그러면 아마도 정말 큰 가치 상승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